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의 볼 컨텐츠는 다이내믹한 차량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잤어 인터넷 나무산 드레스. 여기 보시면은 사 인승의 설튼 클래식이 있을 거예요. 가격대는 백칠십일만 달러. 하지만 카지노 습격 피날레를 이 이동수단으로 완료하시면은 할인된 가격인 백이십팔만 달러에 살 수가 있다고 해요. 이동수단 제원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백칠십만 달러는 디베스트 에이트를 살 수가 있는 돈이에요. 어쨌거나 노란색으로 구입 클릭. 여러분들 제 차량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설튼 클래식. 먼저 전면부로 보시면은 옛날 차의 느낌이 납니다. 뭔가 구십 년대의 향기가 느껴지는군요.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뭔가 투박해요. 어, 솔직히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은 아니지만 나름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는 기본적으로 스포일러가 달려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부도 한번 볼게요. 그냥 시민차의 내부와 똑같아요. 일단 타보겠습니다. 어, 배기음 같은 경우는 뭔가 좀 울리는 느낌이 있군요. 그렇다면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차량의 모든 문을 열어볼게요. 이동수단 모두에게 딸깍. 그렇지. 와, 앞쪽 엔진을 보시면은 보통 엔진이 아니네요. 여기 보시면은 알에스 써져있고 캐런 오케이. 그리고 뒤쪽 트렁크는 좁은 편이에요. 그냥 뭐 가방이나 옷 같은 것은 실을 수 있겠군요. 그리고 뒷좌석을 보시면은 나름 공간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차량의 구동 방식을 확인해 볼게요. 보시면은 사륜구동. 오케이, 그렇지. 그렇다면 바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출발 스타트. 와, 여러분들 방금 보셨어요? 악셀 밟자마자 차가 미끄러지듯이 바로 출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사륜구동은 초반 발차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원상으로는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하지만 실제로 달려보시면은 얘기는 달라집니다. 어, 지금 속도를 보시면은 대략 한 구십 마일 정도 나오고 있군요. 이번에는 차량의 핸들링을 보겠습니다. 여기 앞에서 브레이크 안 밟고서 좌회전. 오케이. 어, 다시 한 번 더 좌회전. 핸들링이 잘 돌아가긴 잘 돌아가는데 선회각이 그렇게 날카롭진 않아요. 이쪽으로 오케이. 여기 앞에서 드리프트 드리프트. 그렇지, 잘 들어옵니다. 다시 한 번 더 드리프트. 그렇지. 그렇다면 이제 녀석의 진짜 성능을 보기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구도 full up, 브레이크 full up, 다음에 범퍼. 먼저 앞범퍼로 보겠습니다. 앞범퍼 같은 경우는 지티 엠케이 투 달아줄게요. 그리고 뒷범퍼 같은 경우는 지티 범퍼 달아줄게요. 엔진 full up. 다음에는 머플러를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머플러 종류가 진짜 많아요. 빅보어 머플러 달아주겠습니다. 이번에는 헤드라이트를 보겠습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카본 하우징 달아줄게요. 다음에는 후드를 볼게요. 후드 같은 경우도 개조 항목이 진짜 많네요. 방금 내가 뭘 본 거지? 이것도 뭐야? 지티 후드 달아주겠습니다. 경적은 아무거나. 조명 제논 헤드라이트, 네온 키트는 앞면, 뒷면, 옆면, 네온 색상은 퍼플. 그 다음에는 상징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여러가지 종류의 상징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스트리트 레이서 달아줄게요. 그 다음에 도색 일 차 색상은 토리노 레드, 그리고 이 차 색상은 카본 블랙 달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지붕 한번 볼게요. 이 차 루프 달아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지붕 액세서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개조할 수 있는 게 엄청나게 많군요. 이 차 루프 스쿱 달아줄게요. 다음에는 스커트를 보겠습니다. 스커트 같은 경우는 지티 스커트 달아줄게요. 이번에는 스포일러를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스포일러도 종류가 진짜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뭘 고르지? 캐런 익스트림 날개 엠케이 투 달아줄게요. 서스펜션은 가장 낮게. 여러분들 이 차량도 보시면은 캠버 각이 살짝 나오는군요. 트랜스미션 full up.
그 다음에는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는 건드리지 않을게요. 터보 장착 완료. 자, 그 다음에 휠 휠 같은 경우는 최고급 중에서 골라줄게요. 카본의 슬라이서 달아줄게요. 휠 색상은 카본 블랙. 타이어 개조형 타이어 장착 완료. 타이어 향상 방탄 타이어 장착. 타이어 연기는 보라색 타이어 연기. 창문은 리무진. 그리고 윈도우 스포일러라는 게 또 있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맨 밑에 거 달아줄게요. 자, 이제 개조가 끝났습니다. 나가볼게요. 와, 여러분들 주행 질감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제가 방향키를 누를 때마다 즉각적으로 차가 반응하고요. 차와 제가 한 몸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출발 스타트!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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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어, 보시면은 계기판이 잘 안 보이는구만. 지금 보시면요, 칠십 마일 돌파, 팔십 마일 돌파, 그리고 이제 구십 마일 가야죠. 구십 마일? 구십 마일? 오케이, 이제 구십 마일 돌파, 그리고 백 마일 가야 되는데 어, 백 마일이 진짜 안 나오네요. 최고 속도가 설마 이게 끝이에요? 분명히 차 자체의 힘은 좋은데 속도에 limit가 걸려있습니다. 뭔가 아쉽군요. 자, 그렇다면 이제 레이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딩카 제스터랑 일 대일 한번 해볼게요. 출발 스타트! 와, 보시면은 첫 스타트부터 이미 제가 이겼어요. 보시면은 딩카 제스터 같은 경우는 전혀 상대가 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어 근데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지 않네요. 딩카 제스터랑. 뭐 어쨌거나 제가 이긴 거는 확실하지만요. 오케이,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레이스 해볼 건데요. 이번엔 진짜 빠른 차량들을 준비했습니다. 페가시 테즈렉트 그리고 티이십이 있어요. 출발 스타트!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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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와, 보시면은 옆에 있는 차들이 저보다 훨씬 더 속도가 빠르네요. 어, 테즈렉트가 일 등이고요. 이 등은 티이십, 그리고 저는 삼 등인데 티이십이랑 그렇게 많은 차이는 나지 않아요. 테즈렉트랑 거리는 점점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하, 근데 이거는 어차피 이길 수가 없어요. 직발은 원래. 오케이, 여러분들 이번에는 경마장에서 레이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사이클론과 테즈렉트가 참전했어요. 출발 스타트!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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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와, 역시나 첫 스타트는 사이클론이 제일 빨라요. 제가 직발에서는 못 이기는데 여기서 코너에서 진짜 이겨야 됩니다. 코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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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야 돼요. 코너에서 코너에서 이쪽으로 와서 이렇게 나이스, 잘 들어왔습니다. 테즈렉트, 테즈렉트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니 이런 젠장. 몸싸움도 제가 집니다. 어, 일 등은 사이클론이죠. 저희가 여기서부터 가장 가까운 호수까지 갈 거예요. 출발 스타트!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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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오프로드는 제가 일 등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아레다 세스쿼치가 있었는데 어차피 저보단 느릴 거예요. 저렇게 높은 차체로 산을 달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사이클론, 사이클론, 사이클론. 사이클론도 어차피 균형 잃을 겁니다. 사이클론 같은 경우는 직발은 상당히 좋지만 산에서는 못하거든요. 하지만 제 차는 사륜구동. 이런 데는 무리 없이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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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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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일 등! 나이스! 일 등! 자, 그렇다면 이제 설튼 클래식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듣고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솔직히 조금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일단 비싼 건 맞아요. 하지만 차를 확실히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세팅이었습니다.